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사이버 금융범죄와 전화 금융사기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 30일 경기남부경찰청은 인터넷 전문은행인 카카오뱅크와 이를 예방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동안 경찰은 오프라인 창구를 통해 발생하는 금융사기 피해를 막기 위해 협업을 했었는데, 이제는 비대면으로 계좌 개설이 가능한 인터넷 전문은행과도 피해를 막고자 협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협약의 주요 내용은 사이버 금융사기, 전화 금융사기 예방을 위한 카카오뱅크 홍보, 어플리케이션을 통한 범죄 예방 알림 전송, 최신 위협 정보를 공유하는 세미나 개최 등이 있습니다. 경기남부 경찰청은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사이버 및 전화 금융사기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일 것으로 예상한다라며 앞으로도 민간기업과 공공기관의 협업을 통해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힘쓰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